어떤 영상 조회수가 어마어마한데 이 탄을 만드실 생... 삶을 살아가는데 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그 사람만의 분위기를 참 좋아해서 다이어트에 관한 하나 꿀팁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입니다. 매번 귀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겨서 솔직히 너무 신기하고 <laughs> 엄청 즐겁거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시간은 큐 앤 에이 시간인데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제 기본적인 정보부터 말씀해드릴게요. 제 본명은 변유경이고 나이는 구십칠 년생으로 올해 스물여덟 살인데, 제 직업은 제가 원래 한 십 년 넘게 댄서 활동을 늘 하고 있다가 어, 지금도 댄서 활동을 같이 병행은 하는데 크리에이터 활동도 같이 하고 있고 연습실 대관 사업이라고 자그마한 사업도 같이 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랜서로 활동한다고 보통 그냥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 키랑 몸무게는 백육십사에 오십이 킬로그램에서 오십사 킬로그램가 좀 평균적인 몸무게인 것 같아요. 제 발 사이즈는 이백삼십입니다. 제 엠비티아이는 최근에 나온 것은 아이엔에프제이인데 이엔에프제이가 가장 많이 나왔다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N 빼고는 제가 다 반반인 확률이 좀 커요. 외모나 몸매가 이국적이신데 부모님 두 분 다 한국분이신가요? 제 부모님 두 분 다 한국분이시고 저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옷 주로 어디서 사시는지 궁금해요. 주로 사는 곳은 블랙업이라는 쇼핑몰에서 주로 사지만 제가 옷을 많이 사실 구매하는 편은 아니어서 보통 갖고 있는 옷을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또 사는 곳이 있다면 무신사, 지그재그, 에이블리 같은 어플에서 필요한 옷들을 사기도 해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따지고 그냥 예쁜 옷이 있으면 사는 편인 것 같아요. 고데기법 궁금해요. 가끔 이렇게 제가 머리를 물결 웨이브를 해요. 그 영상을 옛날에 올리긴 했는데 다시 새롭게 또 롱폼으로 올려볼까 또 생각도 하고 있긴 합니다. 다이어트나 몸매 관리 궁금해요. 하루 일과로 봤을 때 일어나서 집에 있는 것들로 먹어요. 시리얼을 먹든 계란을 먹든 커피 마시고 한 끼 이제 막 먹고 싶은 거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저녁에 안 먹고 그렇게만 해도 바로바로 살이 빠지더라고요. 왜냐면 또 평소에 많이 먹다 보니까 야식도 전 막 먹거든요. 다이어트에 관한 하나 꿀팁은 각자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빡세게 다이어트를 하면 절대 못하는 타입이라 누군가는 헬스장에서 피티를 무조건 받아야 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 누군가는 홈트레이닝으로 영상을 보고 자기주도적으로 하는 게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잘 맞는 운동 방법을 선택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일 좋아하는 가수요. 백예린님이나 아이유님 노래를 자주 듣는 편이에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분위기나 느낌을 자꾸 보게 되는데 그 예린님이나 아이유님은 좀 끌리더라고요. 노래 가사에서의 공감대도 있었던 것 같고 그 사람만의 분위기를 참 좋아해서 닮았다고 들어본 연예인 궁금해요. 근데 제가 되게 얼굴이 확확 변하는 스타일이에요.
춤출 때 얼굴도 또 다르고 일상생활 얼굴도 다르고 카메라 얼굴도 다르고 실물도 많이 달라서 뭐 <laughs> 아무튼.
정호연님이나 김다미님도 들어보고 마마무 휘인님도 <laughs> 들어보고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많이 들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 재밌고 신기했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 내 모습은 이렇구나. 이상형 궁금해요. 딱 정해둔 이상형이 사실 없어가지고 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느낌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 사람만의 고유의 분위기가 있고, 말로 하자면 뭔가 여유로운 사람? 많은 것을 포용해줄 수 있는 분들이 좀 멋있는 것 같고, 그냥 느낌입니다, 여러분. 느낌대로 가세요. 어떤 영상 조회수가 어마어마한데 이 탄을 만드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제발요. 이렇게 기다려주신다면 너무너무 있죠. 멋진 옷을 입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켈리아님의 취미. 최근에 동물의 숲하기예요. 뭐 책 읽는 것도 친한 친구랑 스터디하는 시간을 갖는 걸 되게 좋아해요. 카페를 가던 각자 할 일을 하는 거죠. 또는 만약에 공통된 스터디가 있으면 같이 대화도 하고 공유도 하고, 되게 분위기를 되게 많이 타나 봐요. 공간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 공간 안에서 좋아하는 노래를 듣던, 좋아하는 향 맡는 것도 좋아하고 풍경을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 건 다 해봐야 되는 스타일이라 별걸 다 해봤었어요. 댄서분들 부상이 은근 많던데 괜찮으신가요? 댄서분들 부상 너무 많죠. 춤을 되게 많이 췄었을 때 부상이 많았던 것은 허리였고, 그때 가장 힘들었던 건 밥을 못 먹고 <laughs> 다니거나 잠을 못 자요. 진짜 바쁘거든요, 댄서분들이. 몸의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예전에 지하철에서 한번 <laughs> 쓰러진 적도 있고, 지금은 제가 밥도 잘 먹고 잠도 많이 자고, 역시 잠이 보약이라는 거를 똑똑히 느낍니다. 잠이 보약이에요, 여러분. 부끄러움이 많으시거나 성격이 소심한 편인가요? 친한 친구들이랑 있으면 말도 되게 많고 그래도 잘하는 편인데, 낯을 가리는 듯 안 가리는 듯 소심하면서도 또 할 때는 또 이렇게 화끈하게 또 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 네. 이중인격자인가 봐요. 평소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 진짜 완전 백수처럼 살아요, 여러분. 아침에는 주로 알람 없이 일어나는 편이고, 사실 최근 한 달 같은 경우엔 일이 손에 사실 잘 안 잡혔어요. 그래서 혼자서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자책도 사실 많이 하고 그랬는데, 오늘 왠지 느낌이 왔어요. 다시 뭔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이런 부정적인 시간이 무조건 사람들에게는 온다고 생각은 하는데, 있는 그대로 포용을 하고 나서는 더 나은 시간을 갖고 싶더라고요. 네, 아무튼 일어나서 그냥 밥 먹고 연습실 청소하러 갔다가 친구 만나서 뭐 스터디도 하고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댄스 활동 언제부터 하셨는지, 춤 영상 카피해서 만약 올리거나 추게 된다면, 정식으로 춤을 배우게 된 지는 중삼 중간부터 쭉 정식으로 춤을 배우게 된 것 같고, 춤 영상 카피하는 거는 제가 원하던 바입니다. 제 춤이 널리 널리 퍼진다는 건 정말 좋은 일입니다. 부산 오실 생각 있으신지?
부산 너무 놀러 가고 싶어요. 아, 안 그래도 취미 중에 하나가 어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부산도 아마 올해 한 번은 솔직히 가지 않을까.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는지. 애초에 잘 안 받게 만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렵죠. 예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보니까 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지, 저는 불편한 상황이 똑같이 반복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물론 삶이라는 게 매번 좋을 수만은 없는 걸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불편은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는 때들이 있어요. 저희가 사실 성장하기 위해서는 도전을 계속 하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근데 도전을 하면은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내가 이 도전을 하는 이 목표의식이 있다면 이 스트레스가 저한테는 성장통이라고 하죠. 스트레스가 마냥 또 나쁜 스트레스로 다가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혹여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경우에는 사실 이성적인 방법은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한다던가 책을 읽는다던가 스트레스를 푼다는 개념보단 제 마음을 먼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편인데, 스트레스 받았는데 어떻게 이런 게 손에 바로 잡히겠어요. 술 먹는 거 좋아하고 친구 만나서 그거를 대화하면서 풀기도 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도움이 되는 스트레스가 있고 누군가를 만나는 시간이 도움이 되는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상황에 따라 잘 판단을 해서 선택을 해서 스트레스를 이렇게 푸는 편인 것 같습니다. 향후 십 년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가 궁금해요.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영상을 보면 켈리아님은 대부분의 사람과 다른 빛을 내는 것 같아요. 응원해요. 향후 십 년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라. 금액적으로는 뭐였더라? 백억 자산. <laughs> 지금 내가 미국 가고 싶어. 그러면 미국을 갈 수 있는 삶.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선물을 해줄 때 하고 싶은 걸 다 선물해줄 수 있는, 유튜브를 그때까지 여전히 하고 있는 거, 마포구 쪽에 카페를 하나 하고 싶어요. 연습실도 그 마포 쪽에 하나 더 하고 싶거든요. 삼 호점을 하나 더 내고 싶은데, 집도 서울에 하나 아파트 하고 싶고 <laughs> 이제 목표니까. 그리고 <laughs> 엄청 많아. 인생을 살면서 최종 목표는 저는 행복인데, 네, 행복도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잖아요. 저는 저만의 행복을 갖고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게 행복이라는 게 어려워요. 한 가지만 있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돈이 생각보다 많은 걸 해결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돈도 중요하고 인간관계도 중요하고 어, 나에 관한 그런 것도 중요하고 일도 중요하고. 유튜브는 지금 삶에 얼마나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 일로 보자면 거의 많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너무 많이 시간을 할애하고 있지는 못해요. 저는 유튜브를 오래 하고 싶은 이유 중 하나가 시간과 장소 구애받지 않고 내 컨텐츠를 자유롭게 올릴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의 완전 일상이 사실 이 채널 색깔과 많이 달라서 다른 유튜브 채널에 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채널 이름은 나로씨라는 채널이에요. 그 채널이 왜 나로씨가 됐냐면 나는 나로 살아가자 뭐 이런 느낌이에요. 삶을 살아가는데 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자꾸 길을 잃게 되는 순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나로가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나로씨로 정하게 됐어요. 이제 나로씨, 유경씨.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는 저의 막 이상한 모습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이렇게 오늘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 많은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 댓글을 제가 정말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는 제가 진짜 할머니 될 때까지 하고 싶어요. 가끔은 성장이 제가 좀 느릴 수도 있고 가끔은 쉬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를 오랫동안 꾸준히 하려면은 불타오르면은 이게 금방 또 꺼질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또 좀 조심스럽기도 해가지고 천천히 오래오래 하고 싶어서 원하시는 그런 정보나 궁금한 게 있다면 하나씩 다 풀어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어, 아무튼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